아니, 어떻게 홍랑, 홍랑 띄워드렸는데 어떻게 <laughs> 어떻게 <laughs> 어떻게 이게 뭐 춤을 자꾸 이렇게 추셔? <laughs> 홍랑 들려드렸는데 어떻게 괜찮았습니까? 네. <laughs> 잘 어울리죠? 요 사찰에서 참 잘 어울리는 자연 친환경적인 그 노래입니다. 홍랑. <laughs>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 주실 거죠? 네. 아이, 좋습니다. 아, 오늘 분위기도 선선하고 날씨도 좋고 한 곡 더 할 건데 여러분들 또 앵콜 해주셨으니까 한 곡 더 할 건데 마지막 곡입니다. 예?
기도합니다. 기도합니다.
아니, 그 해가 지기 전에 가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?
아니에요.
예?
아니에요.
괜찮습니까?
네.
밤을 새버릴까요, 그냥? <laughs> 야, 환장하겠네. 그러면 민수현이 또 오늘 분위기가 너무 좋으니까 그 항상 하고 다니는 질문이 있습니다. 오늘 한번 해볼게요.
네.
자, 민수현을 티비에서 보신 분들도 있을 거고 실제로 보신 분들 처음이실 분들도 있으실 건데, 자, 민수현이 오늘 보니까 잘생겼다 박수! 어, 스님 <laughs> 감사합니다. <laughs> 스님 더, 더 남았습니다. 더 남았습니다. 자, 노래 잘한다 박수! 아, 자, 마지막
귀엽다!
귀엽다 박수! 아이고야.
귀엽다!
감사합니다. <laughs> 아, 여러분들이 이렇게 기운을 주시니까 또 한 곡도 힘차게 한 곡도 불러드릴 텐데, 부르기 전에 물 한 모금만 해도 될까요?
상남자.
목이 촉촉해야 또 잘, 노래가 잘 나오니까.
한잔 하세요. 귀엽다! 섹시하다! 귀여워!
아유, 그만요. <laughs> 그 이곳 천왕사와 아주 잘 어울리는 노래고, 또 오늘 여러분들이 또 천왕사 오셔가지고 다들 또 마음속에 있던 그 소망, 염원 그런 것들 또 공을 비셨을 것 같은데 민수현이가 거기에 보태서 같이 공을 빌어드리려고 이 노래 가져왔습니다. 기도합니다! 띄워드릴게요.